네, 저는 방송대 영문과의 김보원 교수입니다. 19세기 영국 소설 연구로 학위를 받았고 방송대 영문과 학부에서 영국 소설의 이해, 영미 단편 소설, 영미 산문 등의 과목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대학원에는 영한 번역 세미나라는 과목을 맡고 있는데요. 제가 연구 활동을 시작하면서 번역에 관심이 많았고 그래서 몇 권의 번역서를 냈습니다. 그 번역서 중에 대표적인 것이 J.R.R. 톨킨의 반지의 제왕입니다. 블록버스터 영화로 잘 알려져 있죠. 그래서 이 반지의 제왕 번역을 계기로 톨킨의 다른 작품들, 실마릴리온, 후린의 아이들, 그리고 최근에는 끝나지 않은 이야기까지 번역을 해냈습니다. 번역으로 보자면 제가 이 톨킨 판타지 소설이 제 전문 번역 분야인 셈입니다. 제 전공 분야의 작품으로는 19세기 말의 그 영국 소설가인 토머스 하디의 더버빌가의 테스, 흔히 테스로 잘 알려져 있는 작품인데 이 작품을 번역해낸 바 있습니다. 이건 제 자랑 같지만은 이 번역본은 영미문학연구회라는 학술단체의 한국의 그 번역본 소설 평가 작업에서 유일하게 추천본 번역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네. 번역 문장 만들기는 어떤 내용의 책인가요, 교수님?
이 책 원고를 완성하고 난 뒤에 그 영한 번역 기초란 책 제목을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다 너무 밋밋해서 번역 문장 만들기로 바꾸었는데 말 그대로 영한 번역을 위한 기초 능력을 습득하는 책이 되겠습니다. 최고의 번역을 위해서는 사실 종합적인 능력이 필요하죠. 출발과 도착에 대한 구사력은 말할 것도 없고 그 번역 원전의 내용에 대한 해박한 지식도 필요하고 또 다음으로는 그 번역문 자체의 성격, 유형 혹은 문체에 관한 능력도 필요할 겁니다. 그렇지만 사실 이 세 가지가 다 골고루 갖춰졌다라고 하는 것은 최고의 번역자나 이룰 수 있는 경지라고 해야 될 거예요. 이 책의 목표는 그런 세 가지 경지의 완전한 공부, 그런 정도는 아닙니다. 사실 우리가 번역이라고 할 때 출판 번역도 있고 기술 번역도 있고 영상 번역도 있고 이렇게 번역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는데 각각 다 특성이 따로 있죠. 그래서 이 어느 번역 분야의 번역을 하든 간에 최소한으로 갖추어야 할 기본적인 스킬, 공통적으로 해당되는 그런 능력을 습득한 것, 그것이 이 책의 목표가 됩니다.
기초적인 스킬이라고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 있는지.
사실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것들입니다. 한국어보다 영어에서는 수동태를 많이 쓰고 또 독특하게 사물주어 혹은 무생물주어라고 하는 문법을 많이 활용을 하고 단수와 복수의 구분이 아주 뚜렷하다는 점, 그 다음에 형용사의 열거를 자연스럽게 사용하는 데 반해서 한국어에서는 명사를 계속해서 열거해도 아무 문제없이 잘 이어진다는 점 등등 여러 측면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흥미로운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성서 번역 중 성서 한 구절 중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는 시편의 유명한 구약 성서에서 나오는 유명한 구절이죠. 이 구절의 후반부가 재밌어요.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하는 구절인데 시중에 나와 있는 성서 번역본들을 대조를 좀 해보면은 어떤 번역본에서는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만들어진 것이 있습니다. 대체로 이제 현대로 오면서 만들어진 역본들인데 사실 이 구절은 옛날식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고 하는 것이 좀 더 자연스러운 한국말이에요. 내게라고 바꾼 것도 아마 영문법에 익숙해지면서 이렇게 바꾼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국문법에서는 이걸 말하기를 이른바 이중주어라고 합니다. 뭐 나는 손이 크다 라고 얘기를 한다거나 아, 그 사람은 말이 많다 라고 한다거나 이런 것들, 아주 한국어 특유의 문법인데 굉장히 자연스럽게 읽힌 한국어 문법이죠. 이렇게 한국어와 영어 사이에는 아주 뚜렷하게 차이를 보이는 지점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이것만 잘 포착하면 좋은 번역 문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번역 문장 만들기 목차를 보면 기초편 그리고 응용편이 있는데요.
기초편에서는 앞에서 얘기한 그런 것들이 나오고 응용편에서는 그것보다는 조금 더 번역자의 창의력을 요구하는 그런 스킬들이 될 겁니다. 이를테면은 영어의 한 단어를 우리말로는 서너 어절로 옮겨야 되는, 즉 보충해서 말을 늘려서 번역해야 되는 경우도 있겠고, 또 어떤 경우는 영어의 서너 단어를 우리말의 한마디로 압축하는, 압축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이를테면 예를 들어서 아주 간단하게 우리가 알고 있는 회화 구문에 그런 게 있죠. Why don't you go for a walk? 산책 가는 게 어때? 뭐 그런 회화책에 아주 맨 앞에 나오는 유명한 문장이죠. 근데 이 문장도 곰곰이 따져보면은 사실 영어 문장 자체는 의문문이에요. 영문법에서는 1인칭 명령문 그렇게 쓰는 거죠.
그래서 엄격히 말하면 의문문이 여기서는 일반 청유문으로 한국말에서는 바뀐 셈이죠. 그리고 좀 더 분석해 보자면 영어 문장에 있던 not 부정사, 부정어가 한국어에서는 또 사라진 셈이에요. 그래서 이 짧은 번역문은 사실 알고 보면 두 가지 스킬이 함께 적용이 된 겁니다. 이렇게 평서문과 의문문이 왔다 갔다 한다거나 긍정과 부정이 바뀌기도 하고 혹은 어휘가 정반대로 뭐 가난이 부자가 된다거나 이런 식으로 말을 바꾸어 놓았을 때 훨씬 더 한국말에서는 자연스러운 말을 만들 때가 있어요. 이런 것을 이제 반전 번역이라고 붙여보았는데, 이렇게 영어와 한국에서 미묘한 차이를 잘 파악을 하면은 좋은 문장이 만들어지고 나아가서 이런 그 좀 응용력을 발휘할 수 있는 번역 문장의 경우에는 번역자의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즐거움 같은 것도 맛볼 수가 있습니다.
이 책의 주요 독자층으로는 누구를 생각하시는지요?
당연히 번역을 전문적으로 하려고 하는 분들이 독자가 될 겁니다. 그렇지만은 영어 공부를 할 때 좀 더 고급스럽게 수준 높게 해봐야 되겠다는 의욕이 있는 분들이라면 한번 읽어볼 만해요. 그래서 우리가 영문을 읽다가 우리가 영문법이 너무 익숙해지면서 오히려 그 고급스러운 영문법 지식이 문장 이해에 방해가 되는 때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약간의 번역 스킬, 번역을 생각하게 되면 훨씬 더 문장 이해가 자연스러워지고 좀 유연해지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너무 기계적으로 문법에 얽히지 않는 거죠. 그래서 번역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출발어와 도착어 두 가지 언어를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셈인데, 영어를 이해함으로써 한국어를 좀 더 폭넓게 보게 되고 또한 한국어 지식을 가지고 영어를 더 잘 이해하게 되는 그런 장점도 있으니 영어 공부를 고급스럽게 하는데도 이 책은 꽤나 도움이 될 겁니다. 네, 고맙습니다.